하면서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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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나랑 무섭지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
시작 타이밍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.
너가 하면 난 따라할게.
스물두 번 칠 건가요, 정확하게?
아니, 너가 끝내면 난 끝낼게.
안녕하세요.
뭐 할 말.
전역한 지 며칠인가가 된
플러스 칠 일 된. <laughs> 나도 계산은 못해.
이힘 김민식입니다.
아, 아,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감사합니다.
오랜만에 합주하니까 어때?
정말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
어, 요즘 김민식 씨 뭐, 뭐 하고 지내세요? <laughs>
저는 교정을 시작했고요.
음.
도장?
에? 진짜?
교정, 교정.
치아 교정을 시작했고
아, 교정.
왜 안 보여?
어, 이 한번 해주세요.
오.
아유, 어, 뭐 요즘 들려드리고 싶은 티엠아이 같은 거 없나요?
오, 입니다.
교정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뭐, 어때요, 오늘?
힘드네요.
아니, 요즘 뭐 재밌는 거 없으세요?
요즘
재밌는 일 저녁.
삼, 이, 일.
아,
아, 네, 없는 걸로.
코로나 시국으로 많이 어렵지만
네. 그렇죠.
공연할 수 없는 김에 저희도 공연을 할 수 없는 곡을 만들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난 손이 세 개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.
너 등에 손 하나 더 있잖아.
드러머. <laughs> 시즌 만들었나?
좀 노력, 노력해봐. 여기까지 왔어. 여기까지. 좀만 더 여기까지 오면 돼.
뭐 할 말 없죠?
감사합니다.
네.
아.
진짜 다 먹었다.